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뵀는데요. 예, 오늘은 딱히 뭐 할 게 없어서, 이게 원래 생활이 패치가 된다고 해서 예, 그때 이후에 좀 올리려다가 예, 그래도 정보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예, 누구나 아시는 정보겠지만 예, 지금 저는 아트로포스라는 섬에 와 있습니다. 이 아트로포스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섬의 마음 열다섯 개 이상을 가지시면 이쪽 프로키온 바다로 올 수가 있는데요. 이 장막을 뚫고 올 수가 있는데, 요 부분 여기를 통해서 피해 없이 넘어오셨다면 예, 여기 호감도작하는 고블린 섬, 희망의 섬, 요 사이 부근에 아트로포스라는 섬이 있습니다. 예, 이 섬이 뭐 하는 데냐면, 여기에 보시면은 토큰이 있죠. 토큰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 토큰 아이템들의 대부분의 주화를 여기서 다 교환을 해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뭐 여기 그릇된 욕망의 섬 하면은 거기 가서 하면은 주화 조각으로 이십 개로 그 이백 골드를 얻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서 만약에 일, 이, 삼 등 순위를 하시면 일 등이 스물여덟, 이 등이 스물여섯, 삼 등이 스물네 개를 줘요. 그리고 기본 등수는 이십 개를 주고요. 그럼 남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는 제한, 구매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하루에 일 회지만 저는 이렇게 오십삼 개가 남아있어요. 그럼 여기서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골드를 마련하실 수가 있어요. 슬라임도 있고 다 있습니다. 이곳에는. 네, 신월의 섬은 저는 안 가봤고, 그리고 보시면 <clears throat> 이렇게 찍어보면 다 찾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몬테섬도 마찬가지예요. 다 교환하실 수가 있어요. 본인이 남는 게 있다면 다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몬테섬, 네, 이것도 교환을 해야 되지만 저는 이제 사백오십오가 코앞에 있기 때문에 이거 서른다섯 개가 필요해서 현재는 안하고, 저는 강령술 각인서는 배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중에 언제 한번 찍어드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플래티넘 필드 솔플 할 때 이 강령술을 많이 써요. 이게 몬스터 주변에 소환해서 자동으로 처치해주기 때문에 되게 편합니다. 나중에 한번 영상을 통해서 생활이 바뀌면 한번 더 플래티넘 필드 솔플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강령술을 사용한. 네, 이거는 급소 타격이고요. 무력화. 그 다음에 중갑 착용, 위기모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각인은 네 개 하고 있고, 이것도 또 고블린 섬 교환도 되고요. 자, 대신 이제 여기서는 이거는 교환할 수 없어요. 떠도는 영혼은 별빛 등대 섬을 가시기 바랍니다. 떠도는 영혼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맵을 보시면 여기 선원 고용인이 있습니다. 이 선원 고용인에 가면 사천 개짜리 해적주화로 살 수 있는 선원들이 있는데요. 여기 사, 사천 개를 들여서 살 수 있는 선원 목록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수중 탐사를 하기 때문에, 예, 삼, 이 니몬이라는 걸 구입했습니다. 수중탐사 레벨 삼인데 보통 이거 하나 끼고 다니시면 파랑색까지는 무난하게 성공을 다 할 수 있어요. 그 금, 금박스 얻을 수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만 끼고 보라색은 못 캘 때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뭘 해야 되느냐? 예, 그 싸구려짜리 있잖아요. 사십오 미터인가 더 내려가는 거. 일반 저기 아르데타인인가에서 파는 그 잠수부 사십오 미터짜리 더 내려가는 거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두 개 끼고 다니시면 웬만하면 보라색 은은 확실하게 캐고 금은 한 오십 퍼센트 확률인 것 같아요. 대신 이제 이 수중 탐사도 조금 애매한 게, 이게 일반 녹색은 그 삼십사가 들거든요. 근데 그 파랑색은 삼십팔, 예, 그 다음에 이 보라색은 사십사, 그 다음에 주황색은 오십이 포인트가 들어요. 그러니까 주황색 같은 경우는 일 레벨 난파선 레벨보다 높죠. 일 레벨 난파선 하는 게 오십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고, 예, 사백이십이 넘으신 분이라면, 예, 본인이 하시는 것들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수중탐사를 하기 때문에 니몬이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인양, 인양 위주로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여기 끌망도, 여기 작살도 있고요. 예, 끌망도 있습니다. 끌망은 어우 삼백사십오네요. 너무 이 게임 끌망을 장려하는 거 아닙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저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수중탐사를 하면 이 룬 상자를 많이 줘요. 이 면역룬 상자거든요. 이게 인양, 인양 같은 경우는 저항룬을 주긴 하는데 소모되는 기운에 비해 해적주화도 적을 뿐더러 그 다음에 저항룬이 잘 안 나와요. 근데 이 수중탐사 같은 경우는 해적주화를 보통 일곱 개에서 열두 개까지 줍니다. 제가 솔직히 저 전설급을 한 번도 금박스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은박스까지밖에 못 먹어봐서 열두 개 이상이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열두 개까지는 나와요. 그래서 일곱 개에서 열두 개까지 드랍 되기 때문에, 예, 거기다가 이 랜덤 상자 엄청 많이 나옵니다. 잘 나와요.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이 원하시는 티어 이 항해 지도도 가끔가다 나옵니다. 자주는 안 나와요. 기운을 한 재수 좋은 날도 있지만 보통 천오백에서 이천? 이천 이상 녹이시어야지 나와요. 네, 제 경험상은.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섬은 유일하게, 유일한지는 모르겠지만 완벽하게 다 섬을 안 갔지만, 예, 창고가 있어요. 물론 저 섬은 제외입니다. 여기 페이토 제외하고, 예, 창고가 있는 유일한 그냥 섬입니다. 네, 오늘은 아르, 아트로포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평소에 바꾸지 못한 주화나 토큰 있으시면 여기서 금화로도 교환하실 수 있고요. 예, 선원도 고용하실 수 있으니까 오셔서 좀 많이 들어가게 되면 해적주화 사천 개짜리로 예, 구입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